네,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1차 방정식의 활용, 거리, 속력, 시간 문제, 거기에서 이제 거리합, 거리차에 관련된 문제들을 해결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연못이라든지 이제 호수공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육상트랙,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돌던지 아니면 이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서 만나는 거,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대표적으로 뭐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이제 공식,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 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다 알고 있죠. 그죠? 그래서 그 중에서 요걸로 또 쓸 겁니다. 거리합, 거리차에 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요걸로 또 할 건데, 자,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무당벌레로 또 한번 그려보면서 우리가 또 이해를 하면은 이렇게 무당벌레 날개 두 개 해가지고 위에 이제 거리 오죠. 거리는 이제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라는 거. 그래서 오늘 요번 시간에도 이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요걸로 해가지고 이제 방정식을 또 만들어 낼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7번. 둘레의 길이가 1.5km인 연못의 둘레를 민식이와 혜인이가 같은 곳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걸었다. 그래요. 뭐 연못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겠죠, 그죠? 뭐 여기서 이제 출발했다 치면은 민식이 뭐 일로 가고 혜인이 일로 가는데 반대 방향이니까 동시에 출발하죠. 네, 민식이가 이렇게 가고 여기 혜인이가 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민식이는 분속 90m로 혜인이는 분속 60m로 걸었다면, 자, 민식이가 좀 빠르네요. 혜인이가 조금 늦네, 민식이보다는. 그래서 걸어가는 거야, 반대 방향으로. 두 사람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는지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자, 문제는 긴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이제 잘 이해하면은 간단하게 이제 할 수 있는데 한번 또 보겠습니다. 민식이 일단 가겠죠, 그죠? 이렇게 돌 거예요, 그죠? 근데 민식이가 90으로 가고 혜인이가 60으로 이렇게 60으로 이렇게 가는데, 아무래도 누가 많이 가겠습니까? 민식이가 빠르니까, 빠르게 가니까 민식이가 좀 많이 가겠죠, 그죠? 그럼 혜인이 이렇게 좀 민식이보다는 좀 적게 조금 가겠죠? 그래서 어느 순간에서 또 만나는 지점이 생기겠죠, 그죠? 그게 요렇게 이제 그림이 요렇게 이제 이렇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분속 90m, 혜인이는 분속 60m 이렇게 되는데 여기 미터로 되어 있는데 둘레의 길이가 1.5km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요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꿔야 됩니다. 자, 왜? 우리는 이제 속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맞춘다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1.5km니까 1500m로 이렇게 바꾸는 거. 여러분들 이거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반대 방향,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죠. 그러면 민식이가 이만큼 갔어. 이만큼 간 거리가 있어. 혜인이가 이만큼 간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민식이가 간 거리하고 혜인이가 간 거리를 더하면은 1500 나오겠죠. 그죠? 그렇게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여기다가 좀 식으로 써보면은 민식 간 거리가 있을 거고 더하기 요 그림 보면 이해되시죠? 혜인 간 거리가 있는데 요게 이제 1500m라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 주의할 점, 분속 90m, 미터인데 여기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속력에 나와 있는 단위를 기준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여기 분 나와 있고 여기도 분 나왔으니까 여기 요거 몇 분 후, x분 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X분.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그죠? 그래서 바로 민식이 거리가 속력 곱하기 속력 90 곱하기 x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90x 이렇게 쓰시면 되고, 혜인이는 60이죠? 분속. 그래서 60x 여기 그냥 쓰면 됩니다. 는 얼마가 될까요? 이거 1500 되겠죠. 1500. 자, 그러면은 요거 동류항이죠. 그죠? 바로 이제 더하면 되겠네. 여기가 이제 150x는 1500 해가지고 양변 이거 뭐 150으로 바로 이제 몇 번 10이죠. 그죠? 150에다가 10배 하면 1500 되니까 바로 x는 10, 단위는 분. 요렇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요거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 어렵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가장 기본적이고 쉬운 연못 문제, 뭐 호수공원 문제가 되겠는데, 한번 또 7번 넘어가고 이제 8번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보겠습니다. 둘레의 길이가 1.5km인 연못의 둘레를, 아까도 1.5였는데 1500m, 그죠? 여기도 1.5km입니다. 민식이와 혜인이가 또 나왔네요. 그죠? 민식이, 혜인이. 아까도 여기 뭐 민식, 혜인이 여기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연결되는 문제네요. 이번에는 같은 곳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같은 방향, 아까 여기 반대 방향이라고 했었는데 여기는 이번에는 같은 방향이네요. 달렸다. 아까 걸었는데 이번에 달렸네요. 자, 민식이는 분속 180m, 혜인이는 분속 120m로 달렸다면, 우리 여기 아까 민식이는 90, 혜인이는 60으로 걸었거든. 이번에는 두 배네. 180, 120. 그죠? 자, 혜인이가 민식이에게 따라잡히는 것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인지 구하라. 이것도 뭐 x분 하면 되겠죠. 자, 요번에는 이제 그림을 또 한번 그려보면은, 똑같은 연못입니다. 뭐 호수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여기 이제 뭐 요렇게 이제 있는데, 민식이가 요렇게 이제 가. 또 혜인이도 요렇게 가죠. 민식이 분속 180으로 좀 빠르게 가요. 여기 민식이고 여기 혜인입니다. 보이나요? 글씨 쬐끄맣게 써가지고. 자, 가는데 요거는 같은 방향이죠. 그러면은 혜인이가 한 이만큼 가면은 민식이 더 많이 이렇게 간단 말이지. 그 다음에 뭐 혜인이가 한 이 정도 갔어. 그럼 민식이 이미 한 바퀴 막 돌아가지고 막 뒤 쫓아가는 상황이 되겠죠. 그죠? 결국에 이제 혜인이가 뭐 이만큼 왔다. 그러면은 민식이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또 따라잡는 그런 상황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혜인이가 느리고 민식이가 빠르니까. 그죠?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같은 방향일 때는 한 명이 빠른 친구가 느린 친구를 따라잡습니다. 그런 이제 상황이 이제 되는 거고요. 그러면은 x분 후에 이제 그게 이제 따라잡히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미터, 분속 미터, 얘가 여기 킬로미터로 돼 있으니까 여기가 1500 미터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요거 이렇게 우리가 아까는 이제 반대 방향이었거든. 요번에는 이제 같은 방향입니다. 같은 방향. 그러면은 민식이가 많이 가죠. 혜인이가 좀 적게 가죠. 그래서 아까 민식이랑 혜인이 거리가 서로 더해졌는데, 민식이 많이 간 애가 민식이 간 거리에서 혜인이 간 거리를 빼면 이게 뭐가 됩니까? 거리 차가 되고요. 요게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이제 한 바퀴가 되는 거죠. 그죠? 한 바퀴 차이가 나는 거니까 따라잡으면은. 이해되시나요? 혜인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요만큼 갔어. 근데 민식이는 이미 이렇게 한 먼저 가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따라잡은 거야. 그래서 한 바퀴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1바퀴, 1바퀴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여기 반대 방향일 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민식거리, 혜인거리가 여기 아까 1500m 요게 이제 1바퀴가 되는데, 요렇게 같은 방향일 때는, 여기 같은 방향일 때는 거리 차가 한 바퀴가 됩니다. 반대 방향일 때는 거리 합이 한 바퀴고, 같은 방향일 때는 거리 차가 한 바퀴가 됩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요거 우리가 이제 여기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하면 되죠. 그럼 여기 속력 180 곱하기 x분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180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빼기 120x가 되겠죠. 요게 이제 1500m 이렇게 되는 거고, 빼니까 180에서 120 빼면 60x가 되겠죠. 그러면 요게 이제 1500 이렇게 되겠고, 0 하나씩 지우고 60으로 나누는 거야. 나누기 60 하시면은 6, 22, 6, 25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얼마가 됩니까? X는 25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이제 해결한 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거 위에 거하고 7번하고 8번하고 이제 구분을 좀 여기다가 정리를 한번 더 할 텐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같은 방향일 때는 거리차, 그리고 반대 방향일 때는 거리합. 그래서 반대 방향 아까 위에 있었죠? 반대 방향이면은 거리 합이 1바퀴가 됩니다. 한 바퀴 차이가, 한 바퀴가 되는 거 합이. 그리고 같은 방향, 문제에서 같은 방향이면은 아이고, 거리 차가 1바퀴가 됩니다. 여러분들 요것만 조금 잘 알고 있으면은 이렇게 각 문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차피 계산은 어렵지 않아요. 그죠? 쉽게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 잘 봐야 되겠죠. 그죠? 자, 다음에 이제 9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둘레의 길이가 3.6km인, 이번엔 이제 3.6km입니다. 이제 호수의 같은 지점에서 두 사람 A, B가 서 있다. 자, A가 분속 60으로 걷기 시작한 뒤 20분 후에 B가 반대 방향으로 분속 60m로 걷는다면 B는 출발한 지 둘이 속력이 똑같네요. 그죠? 근데 여기 미터고 여기 킬로미터네. 그리고 3600 미터로 이렇게 좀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60, 반대 방향으로 60으로 걷는다면 B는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A를 만나는지 구하라. 자, B 출발한 지 뭐 X분 후에 만난다. 만난다면 만난다. 이렇게 한번 좀 써볼까요? 자, 이것도 이제 뭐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제 뭐 호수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 A가 이렇게 갑니다. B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데 20분 후에 갑니다. 20분 후에. 20분 후에 B는 이쪽으로 갈 텐데 20분 후야. 그래서 마찬가지로 만나려면 어디선가 만날 텐데 뭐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고 여기 돌아서 이렇게 올 텐데 A는 B보다 20분을 더 가죠. A가 먼저 가고 있었는데 그 뒤에 B는 서 있다가 20분 후에 출발하니까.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떻게 아까 한 7번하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여러분들 일단 한번 써볼까요? 식을 위에 것처럼. 반대 방향이니까 요거죠. A 간 거리, A가 간 거리, A 거라고 쓰겠습니다. A 거 플러스 B 간 거리는 이게 1바퀴가 됩니다. 한 바퀴 만났으니까, 여기서 만났으니까 전체 한 바퀴잖아. 그죠? 근데 얘는 B가 X분 동안 걸은 거죠. 그러면은 A는 X 플러스 20분, 20을 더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요걸로 똑같이 하는데 60으로 갑니다. 일단 B부터 할까? 60x가 되겠죠. B는 60 곱하기 X, 60x가 되는데 A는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속력 60인데 60 가로 X 플러스 20, 20 더 가니까, 그죠? 자, 여기 다 분속 미터로, 분속 미터고 분 했습니다. 분으로 다 맞췄고, 킬로미터는 미터로 바꿔주면 되겠죠. 여기 속력이 분 미터니까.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요거, 여기가 3600이 됩니다. 여기 3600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방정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요거 60, 60, 뭐 여기 60의 배수가 있네. 그래서 이거 뭐 이렇게 양변 요걸 먼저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요걸로 한번 해볼까? 요거 분배를 하면 숫자 좀 커지죠. 분배하셔도 되는데 요번에는 요걸 먼저 하겠습니다. 요거 x의 계수로 나눈다는 뭐 나중에 맨 마지막에 하는 거잖아. 맨 마지막에 하는 건데 이게 딱 보니까 이게 다 이렇게 60으로 나눠져. 60으로 나눠져. 여기도 60으로 나눠져. 그러면은 여기 양변 우리 아까 곱하기 얼마씩 했잖아. 분모 없애려고, 그죠? 최소공배수 이렇게 곱해가지고 분모가 없애듯이 여기는 이제 곱해져 있는 수들을 없애는 겁니다. 나누기 60 하는 거죠. 나누기 60, 양변 나누기 60을 합니다. 60 나누면 없어지고 약분되고, 60으로 나누면 분모 60 가니까 약분되고, 얘는 얼마가 돼요? 60이 되죠. 60 곱하기 60 해야 3600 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 가로가 그냥 풀어지는 거야, 이제. 여기 어떻게 써집니까? 이거 1이 됐잖아. 1. 1을 분배해봤자 그대로죠. x 플러스 20 그리고 플러스 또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단해지죠? 이거는 60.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도 있다 라는 거. 이게 바로 방정식 풀이입니다, 여러분들. 등식의 성질을 쓰는 거야. 그래서 편하잖아. 이렇게 정리하면 2x가 되겠고 2x 여기 빼기 20 빼기 20 해야 되겠죠? 0 되고 는 요거는 40. 그래서 여기 최종적으로 x는 20, 여기 약분 되죠? 여기 또 나누기 이제 2 하는 거야 이제. 그래서 20이 됩니다. 그래서 단위는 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9번을 또 해결한 게 되겠습니다. 좀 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만약에 여기 같은 방향이었다 그러면 여기가 빼기로 바뀝니다. 여러분들 여기 한 바퀴 그대로 하고 똑같이 하는 거야. 같은 방향. 요거 그대로 쓰고 그대로 하고 여기만 빼기로 바뀌면 되고 요 그대로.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왜냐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 여기 한 거 여기 90 더하기 60, 90x, 60x 더했죠? 여기 180x, 120x 뺐잖아. 뒤에 1500, 안 보이죠? 90x, 60x 더한 거 1500 똑같고 여기 1500 똑같고. 그러니까 요거 반대 방향이면 더하고 같은 방향이면은 빼고 서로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겁니다. 거리 차는. 자, 다음에 이제 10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자, 10번은 이제 트랙, 육상트랙 문제입니다. 제가 만든 문제가 되겠는데 요새 그 손흥민하고 해리케인하고 환상의 콤비죠. 그죠? 그래서 흥민이하고 해리가 이제 같이 운동하는 거를 연상해 가지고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10번. 자, 흥민이와 해리가 둘레의 길이가 1km인 타원 모양의 육상 트랙을 오랫동안 이제 걸으려고 합니다. 이제 걷기 운동이네요.
자, 같은 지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같은 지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하여 흥민이는 분속 70m로 걷고 해리는 분속 50m로 걷는다. 자, 같은 방향으로 걷습니다. 이제 같은 방향, 여러분들 감이 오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거리차가 한 바퀴죠. 그죠? 출발 후 흥민이와 해리가 세 번째 만나게 될 때, 세 번째, 아까 우리가 그냥 만나는 거, 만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이제 세 번째나 만난대요. 흥민이는 육상 트랙을 몇 바퀴째 돌고 있는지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어려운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부등식 문제로도 또 나와요. 근데 일단 우리가 이제 1학년 문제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분속이죠. 분속이고 미터예요. 그래서 이것도 1, 1000으로 바꿔줍니다. 일단 1000m짜리 트랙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같은 방향이니까 일단 여기다 뭐 육상 트랙을 한번 그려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있겠죠. 타원 모양. 뭐 여기서 이제 출발했다고 치고, 이렇게 흥민이가 이렇게 가고 해리가 가는데, 뭐 흥민이 70으로 가고 여기 50으로 가네요. 여기 70으로 가고 여기 50으로 갑니다. 미터 per 분, 이렇게 미터 per 분. 이제 미터 per 분은 이제 이거 분속 70m 이거를 이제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쓰는 겁니다. 그냥. 자, 이렇게 가는데 <clears throat> 이제 자꾸 따라잡겠죠. 자, 한 바퀴 따라잡고 두 바퀴 따라잡고 세 바퀴 따라잡은 게 세 번째 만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냥 거리 차가 <clears throat> 같은 방향이니까 같은 방향이면은 거리 차가 여러분들 한 바퀴죠? 1바퀴가 됩니다. 거리 차는 1바퀴. 그러면은 흥민이가 빨리 가니까 흥민 간 거리, 흥민 거리 빼기 해리가 간 거리, 해리 거리, 해리케인. 이게 거리 차가 한 바퀴라는 거지만 지금 이 문제에서는 세 번째 만나야 되니까 여기가 세 바퀴가 됩니다. 세 바퀴. 어쨌든 흥민이가 엄청 많이 돌 거 아니야. 해리도 몇 바퀴 돌 거 아니야. 근데 그 거리 차가 결국에는 세 바퀴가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같은 방향 한 번 만났을 때 이렇게 되는데 여기 3이라고 바꿀까? 문제에서 여기 세 번 만난다고 했으니까. 흥민 거리는 그냥 똑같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여기 우리 아까는 다 여기서 몇 분 후에 만나느냐, 이것도 일단 여기서 뭐 x분 후에 세 바퀴 차이로 만나겠죠, 그죠? 요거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여기 x분이라는 말 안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일단 똑같이 하는 겁니다. 70x, 흥민인 70x, 여기 이제 여기 1000m인데 1000m짜리인데 세 바퀴니까 3000이 되겠죠? 여기 빼기 해리기는 50x인데 얘는 이제 3 곱하기 1000이니까 3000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요. 자, 요거 풀면 20x죠? 20x는 3000. 그러면 여기서 양변 나누기 20 하는 거지. 0 하나씩 일단 지우고 20으로 하면 150 되겠네. X는 150분. 이렇게 일단 우리가 x를 여기 몇 분 후에 만나게 되는가 이걸로 생각한 다음에 몇 바퀴째냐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흥민은 육상트랙을 몇 바퀴째 돌고 있는지 구하라 라고 되어 있죠. 자, 어쨌든 우리 흥민이하고 해리하고 같은 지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했으니까 150분, 서로 150분 동안 걸었네. 그러면 흥민 간 거리를 요걸로, 요게 흥민이가 간 거리죠. 요거 해리가 간 거리고, 요거 70 곱하기 150을 합니다. 그래서 흥민 간 거리는 70 곱하기 150 하면은 7, 5, 35, 7, 0이 두 개 있죠? 여기다 쓰겠습니다. 틀릴 수가 있어. 70. 자, 0, 0, 7, 5, 35, 7, 1은 7, 7, 105가 되겠네요. 15,000. 흥민이 간 거리는 105 빵, 빵이죠. 그죠? 그럼 얘는 이거 미터입니다. 흥민이 간 거리는 요만큼 간 거야, 흥민이가. 근데 흥민이는 몇 바퀴째 돌고 있냐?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1000이죠? 그럼 이렇게 10바퀴 이미 도른 거죠? 그리고 500을 더 갔네. 그리고 10바퀴 돌고 막 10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500, 뭐 여기가 이거 절반 하면은 요만큼 더 와 있는 거네요. 그죠? 10바퀴 하고 500m 더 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몇 바퀴째 돌고 있습니까? 11바퀴째 도는 거죠. 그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바퀴 돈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래서 답은 11바퀴. 이렇게 이걸 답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트랙, 호수공원 혹은 우리가 연못을 이제 같은 방향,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이걸로 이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 밑에 이렇게 잠깐 보이시죠? 그죠? 이렇게 함대 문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